안녕하세요, 다이마스터입니다. 마스터즈리그 물왁스전 본선 일 경기 시작합니다.
지금 본선부터는 내구성 관련과 어, 작업성 관련해서 어, 점수를 조금 더 타이트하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차이를 둘게요.
첫 번째 선수는 불손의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입니다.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는 뭔가 물왁스의 기준이 되는 그런 제품이죠.
음, 얘는 굉장히 달달한 향, 과일향 같은 게 납니다. 음, 얘는 작업성은 뭐 할 말이 없어요. 그냥 굉장히 굉장히 라이트한 느낌이에요. 뭐 그 꾸덕하게 뭐 남는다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수건이 지나가자마자 바로 증발하는, 그래서 이 차 버핑을 안 하셔도 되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도 마른 수건으로 한번 닦아줄게요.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 다음 선수는 불손의 루나틱 폴리시 더루나 왁스입니다. 얘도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랑 냄새가 거의 비슷해요.
이 향기라는 게 어떤 향기다라고 얘기하고 맡으면 알겠는데 그냥 맡으면 어, 잘 모르겠어요.
얘도 작업성이 어려운 건 아닌데 상대적으로 크리스탈 코트에 비해서 약간 남는 건 있습니다. 이렇습니다. 마른 수건으로 바로 닦을게요. 마른 부분으로 닦을 때는 잔사 같은 거 전혀 없고요. 굉장히 깨끗하게 닦이지만 얘는 뭔가 닦으면서 우와 하는 슬릭 그런 거 있죠. 그런 게 조금 부족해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 선수는 더클래스의 블렛 엘 공공이입니다.
이 제품은 트리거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요. 이게 트리거 분사를 하고 트리거가 복원되는 게 조금 느립니다.
음.
그래서 빠르게 분사를 못합니다. 얘는. 그러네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냄새가 어, 불손 같은 경우에는 과일향이 났다면 얘는 화장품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발라볼게요. 음흠. 보이시죠? 약간 잔사가 있습니다. 바로 닦을게요. 잔사 없이 잘 닦입니다. 그리고 얘는 지금 앞선 불손 제품과 다르게, 와, 이거 마른 수건으로 닦을 때 그 표면에 그 부들부들한 그게 바로 올라오는 그런 타입이네요. 괜찮습니다. 좋아요. 자, 얘들 큰 데다가 발라보겠습니다. 얘들 팔 조 경기했던 판넬입니다. 물 한번 뿌려볼게요.
자, 팔 조 경기는 글로스 매직 울트라 더클래스 L-002 하이퍼쉴드 퀵코트 블랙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 L-002 얘는 내구성은 정말 좋네요. 하지만 어, 상대적으로 작업성이 좀 힘들다는 그런 단점도 있죠. 과연 삼 경기에서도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어, 그리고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본선에서는 내구성 테스트를 조금 더 음, 극한의 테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기존에 팔백 번까지만 해서 테스트를 하니까 음, 좋은 놈과 안 좋은 놈 둘 다 어느 정도 좋게 나와버려서 확실히 안 좋은 제품을 구분하기 위해서 미트질을 엄청 많이 할 예정입니다.
자, 가장 왼쪽에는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바르겠습니다. 음, 얘는 바르면서 아주 그 달달한 단내가 납니다. 얘는 바르면서 바로 증발하는 타입이고 분사량 조절만 하시면 이 차 버핑 안하고 끝내도 되는 그런 타입이에요. 그래도 마른 부분을 한번 닦을게요. 전형적인 아, 물왁스 발랐구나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굉장히 편하고 빠르고 작업성 가지고는 얘는 깔 게 없어요. 자, 가운데는 불스원의 루나틱 폴리시 더루나 왁스 바르겠습니다.
얘도 작업성 좋습니다. 하지만 어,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와 비교하면 크코플이 작업성이 더 좋아요. 더 편하고 라이트한 느낌이에요.
음, 얘도 쉽네. 바로 닦을게요. 아, 얘는 지금 마른 부분으로 닦을 때 느껴지는 건, 어, 우리가 물왁스 바르고 마른 부분 닦을 때 부들부들한 그런 게 조금 부족한 느낌이에요. 이런 부분 약간 아쉽네요. 마지막 오른쪽에는 더클래스의 불렛 L-002 바르겠습니다.
얘는 트리거가 굉장히 좀 짜증납니다.
아, 얘는, 얘는 트리거가 한번 쭉 분사되고 나서 다시 복귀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얘만 그런가?
이게 물왁스 바르면서 트리거가 쫙쫙 분사되고 해야 되는데 아 이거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런 부분 좀 개선이 됐으면 좋겠네요.
음. 얘도 작업성이 어려운 건 아닌데 불스원 제품 이 두 제품에 비해서는 약간 증발하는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리는, 음, 그런 타입이고 잔사도 약간 남아 있습니다. 음흠. 자, 마른 부분으로 닦을게요. 아, 얘도 닦으면서 슬릭이 살짝 올라오는 타입인데 그렇다고 막 우와 우와 미친듯이 올라온다 막 그런 건 아니고, 아, 물왁스 좀 발랐구나 약간 그런 느낌. 자, 이렇게 발랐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제품 발라봤는데 음, 작업성만 말씀드리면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가 이 세 제품 중에는 가장 편합니다. 굉장히 라이트하고 증발도 빠르고 잔사도 없고 이 차 버핑도 편하고요. 그렇다고 나머지 두 제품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상대적으로 얘가 좋습니다. 얘 둘은 음, 이 차 버핑을 해줘야 되는 타입이고, 일 차로 발랐을 때 증발은 되지만 약간 증발되고 약간 남아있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작업적인 면에서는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가 확실히 편합니다. 자, 얘들 하루 묵혀놨다가 내일 테스트 할게요. 오늘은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자, 얘들 하루가 지났습니다. 자, 얘들 먼저 slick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slick이라는 게 어, 같은 제품을 오늘 바르는 것하고 다음 주에 <laughs> 바르는 것하고 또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
음, 뻑뻑한데?
어, 하지만 음, 테스트를 많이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수렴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자, 제가 slick 손으로 만져본 결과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아, 물왁스 좀 발랐네 하는 slick은 크코플입니다. 크코플이 어, 기준점이 되는 약간 slick이라고 보시면 되고, 더루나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빡빡합니다. 그렇다고 많이 차이 나는 건 아니고 약간 slick만 보자면 크코플이 조금 더 나은 느낌. 그리고 마지막 엘 공공이가 음, 이 두 제품에 비해서 엘 공공이가 조금 더 나은 느낌이긴 한데, 우리 앞선 테스트에서 slick 막 영 점 이 대 나온 그런 애들, 그런 애들보다는 slick은 못해요. 하지만 얘 둘보다는 조금 낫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제 sheeting을 볼 건데 sheeting 보기 전에 색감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노출을 좀 올리겠습니다. 지금 노출을 맥시멈 이 스텝 올렸어요. 지금 올린 상태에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크코플하고 더루나 같은 경우는 비슷하거나 어 제가 봤, 눈으로 봤을 때는 루나가 조금 더 나은 그런 모습. 하지만 엘 공공이가 오, 얘는 색감적인 측면에서는 확실히 두 제품보다는 차이가 납니다. 지금 이렇게 보셔도 차이가 날 거고, 어, 빛이 없는 요, 요 각도, 이 정도 각도에서 보셔도 엘 공공이가 색감이 확실히 진해지는 게 느껴지시죠? 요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반대쪽 각도도 보여드릴게요. 반대쪽에서 봐도 세 번째 있는 엘 공공이가 색감이 확실히 진하죠? 다시 정상 노출로 바꾸겠습니다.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눈으로 봐도 조금 차이가 나긴 납니다. 참고하시고요. 물 뿌려 볼게요. sheeting 한번 봅시다.
어, 이런 색감 관련된 부분은 어, 수치로 나타내기가 좀 힘들어서 이렇게 화면상으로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것도 뭔가 수치로 나타낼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강구해 볼게요.
음, 좋아. 자, 먼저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입니다. 어, 발수 상태 괜찮죠? 좋습니다. 다음은 더루나 왁스입니다. 얘도 발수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잘 나오고요. 마지막 엘 공공입니다. 어, 지금 눈으로 봤을 때도 L-002가 조금 더 나은 그런 모습 보입니다. 동글동글한 아주 예쁜 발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송풍기를 불어서 시팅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송풍기로 딱 불면 불 때 어, 시팅 좋은 애들은 느낌이 팍 옵니다. 근데 얘들은 음, 크게 차이 없네요.
비슷하네. 자, 얘도 송풍기로 불어봤는데 뭐 큰 차이 없습니다. 다 오 회씩으로 거의 비슷해요. 뭐 어디가 확 날아가고 좋고 그런 느낌은 없습니다. 시팅은 세 제품 다 비슷한 걸로. 자, 이제 초기 접촉각과 마찰 계수 측정해 볼게요.
자, 먼저 초기 접촉각입니다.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초기 접촉각은 백이 점 육 도입니다. 음, 생각보다 조금 작게 나왔죠. 다음 더루나 초기 접촉각은 백삼 점 칠 도. 음, 크코플하고 비슷하게 조금 작게 나왔습니다. 다음 L-002 얘도 백오 점 육 도. 음, 예선전보다 전체적으로 조금씩 접촉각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이네요. 자, 마찰 계수는 이렇게 이 회씩 측정해서 평균값으로 마찰 계수를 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마찰 계수는 영 점 오오사가 나왔고요. 더루나 마찰 계수 영 점 오구구, 확실히 조금 빡빡한 느낌. 그리고 마지막 L-002 마찰 계수는 영 점 사육팔이 나왔습니다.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봤을 때는 L-002가 확실히 slick이 좋다는 게 수치로도 확인이 되네요.
자, 이번 본선부터 미트질을 오백 번, 천 번, 천오백 번, 이천 번 이렇게 네 번으로 하겠습니다. 기존에 백 번씩 하니까 뭐 의미가 없어요. 시간만 낭비되는 것 같고. 그래서 극단적으로 내구성 좋은 애들 뽑아 보겠습니다. 그럼 오백 번 들어갑니다.
기존에 미트질 팔백 번, 최장 팔백 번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니까 아, 내구성이 안 좋은 애들도 어느 정도 버텨버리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 과거에는 그런 방식으로 해도 충분히 변별력이 있었는데 이제는 다 좋기 때문에 아, 기준점을 확 올렸습니다. 자, 먼저 L-002 미트질 오백 번 했을 때 백일 점 삼 도 나왔고요. 더 루나 왁스 미트질 오백 번 했을 때 구십팔 점 일 도 나왔습니다. 마지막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미트질 오백 번 했을 때 구십구 점 칠 도, 뭐 더루나와 거의 비슷하게 나왔네요.
자, 얘들 미트질 오백 번 돼서 천 번 가겠습니다.
어, 이제 물왁스들의 성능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어, 이 정도 해야 정말 어, 내구성이 좋은 애들과 안 좋은 애들을 좀 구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밑에 이제 천 번 했고요. 음, 타격을 조금씩 받은 듯한 모습을 보이죠.
한번 재봐야 할 것 같습니다. 먼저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미트질 천 번 했을 때 구십삼 점 이 도까지 떨어졌고요. 더루나 왁스 미트질 천 번 했을 때 구십이 점 오 도, 거의 비슷하네요. 그리고 L-002 미트질 천 번 했을 때 구십육 점 오 도, 엘 공공이가 조금 더 나은 그런 모습.
자, 얘들 미트질 오백 번 돼서 천오백 번 가볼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이제, 어, 천오백 번을 가는 건, 어, 물왁스 처음인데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총 천오백 번까지 완료했고요. 확실히 이 정도 되니까, 어, 깨진 모습들이 보이네요. 그냥 눈으로 보면, 음, 세 제품 다 상당한 타격을 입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L-002 미트질 천오백 번 했을 때 구십사 도가 나왔고요. 더루나 왁스 미트질 천오백 번 했을 때 팔십구 점 육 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미트질 천오백 번 했을 때 구십 점 팔 도 이렇게 나왔네요.
자, 얘들 미트질 마지막 오백 번 돼서 이천 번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어, 그리고 나온 데이터는 저는, 어, 찍은 그대로 데이터를 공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번에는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랑 더루나가 거의 내구성이 비슷한 수준으로 나왔네요. 자, 이렇게 세 제품 다 눈으로 보면, 어, 타격 입은 건 비슷해 보입니다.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미트질 이천 번 했을 때 팔십칠 점 이 도, 사실상 깨진 거고요. 그 L-002 미트질 이천 번 했을 때 팔십팔 점 팔 도 나왔고요. 그리고 더루나 미트질 이천 번 했을 때 팔십칠 점 사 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확실히 미트질 많이 하면 어느 순간 다 깨지는 그런 모습 보이네요. 그리고 먼지 테스트 한번 해봅시다. 음, 이렇게 먼지 뿌려봤을 때 확실히 다르네요.
자, 이렇게 먼지 뿌려봤는데 지금 크코플과 더루나는 그렇게 먼지가 많이 붙는 상태는 아니죠. 하지만 L-002 같은 경우에는 먼지를 상당히 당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씻어볼게요.
어, 먼지 관련해서는 마스터즈리그 끝나고 한번, 어, 먼지 붙는 애들 안 붙는 애들 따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먼지가 한번 붙으면 물로는 잘 안 씻겨요.
자, 내화성 테스트 할게요. 알칼리 pre-wash 오 분 때립니다.
자, 알칼리 pre-wash는 마프라 제품이고요. 십 대 일로 희석해서 사용을 합니다.
자, 이렇게 오 분 지났고요. 한번 씻어볼게요. 음, 세 가지 제품 다 pre-wash에는 잘 버티는 그런 모습 보입니다. 그리고 뭐 확 깨졌다거나 그런 모습 보이진 않죠. 비슷해요. 하지만, 어, 크코플하고 더루나 요쪽에 보시면 물꼬리가 상대적으로 L-002보다 많이 생긴 그런 모습 보이죠. 자, 이번에는 산성 pre-wash, 이 제품도 마프라 제품 십 대 일로 희석해서 사용을 했습니다. 자, 오 분 지났고요. 한번 봅시다. 자, 얘들 일단은 약품을 걷어내고, 음, 지금 뭐 산성까지도 세 제품 다 어느 정도 버티는 그런 모습 보이죠. 이 부분이 조금, 음, 날아갈, 날아갈 예정, 예, 그런 기미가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피비 한번 뿌려볼게요.
어, 예선전에도 불손 제품들은 피비에 조금 약한 그런 모습 보였었고요. L-002는 그래도 피비에 견디는 모습 보여줬죠. 과연 본선에도 같은 결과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일단은 세정제는 완전히, 아, 이게, 음, 차이가 좀 있네요. 음, 지금 불손 두 제품은 완전히 날아간 그런 모습이고요. L-002는 버텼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테스트 마치겠습니다. 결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마찰에 의한 내구성 테스트부터 볼게요. 어, 기본 시편의 초기 접촉각은 칠십팔 도로 시작을 합니다. 크리스탈 코트의 초기 접촉각은 백이 점 육 도고요. 그리고 미트질 이천 번 했을 때 팔십칠 도로 떨어졌습니다. 음, 그리고 이번 본선부터는 미트질 이천 번을 하기로 했죠. 그리고 미트질 이천 번 하면 대부분 물왁스들은 깨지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하지만 어느 타이밍에 깨지느냐 그걸 볼게요. 그래서 점수 체계를, 어, 구십오 도를 기점으로 해서, 아, 몇 번까지 구십오 도를 버티느냐를 점수 체계로 할게요. 예를 들어 이천 번을 했는데도 구십오 도 이상을 버텼다. 그러면 오 점이고요. 천오백 번 했는데 구십오 도 이상 버텼다. 그럼 사 점 오 점. 이런 식으로 구십오 도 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점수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리스탈 코트는 오백 번대까지는 구십오 도 이상을 유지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천 번대 깨지는 모습 보여주네요. 다음은 더루나 왁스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초기 접촉각 백삼 점 칠 도로 어, 크코플보다 조금 나은 모습을 보였는데 얘도 역시 천 번대에 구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여줬습니다. 내구성은 뭐 크코플하고 크게 차이 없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마지막 L-002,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초기 접촉각 백오 점 육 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밑에 이제 천 번까지는 구십육 점 오 도를 버텼다가 천오백 번에 구십사 점 삼 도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 보이네요. 최종 결과입니다. 불손의 크리스탈 코트 플러스 총점 삼십칠 점 오 점이고요. 이 제품의 장점은 아, 작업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뭐 대충 해도 잔사나 이런 거 없이 작업 스트레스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그리고 먼지가 안 붙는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슬릭이 약하고 내구성이 조금 떨어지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다음은 불손의 더루나 왁스입니다. 총점 삼십칠 점 오 점이고요. 장점은 작업성이 괜찮고 얘도 역시나 먼지가 잘 안 붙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크코플과 마찬가지로 슬릭이 조금 약하고 내구성이 조금 약한 그런 단점이 있네요. 마지막 더클래스의 L-002입니다. 총점은 삼십팔 점이고요. 이 제품의 장점은 약품에 강하고 시팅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점은 아, 아무래도 먼지를 많이 끌어당기는 그런 단점이 있네요.
자, 그래서 마스터즈리그 본선 일 경기 승자는 더클래스의 불렛 L-002로 하겠습니다. 어, 더클래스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까지 많이 써왔는데 성능은 항상 어느 정도 좋게 나왔어요. 하지만 작업성이 안 좋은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번 L-002 같은 경우에는 그 밸런스를 조금 잘 맞춘 그런 느낌이에요. 과연 얘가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봅시다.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